이슈뉴스 머니투데이 변휘 기자 편집자주 금융은 대표적인 규제산업이다. 규제가 촘촘하다. 사월 일일부터 시행된 금융샌드박스법은 현행법상 불가능하지만 규제 특례를 통해 새로운 금융서비스를 테스트할 수 있는 제도다. 금융당국은 모래놀이터, 샌드박스에서 놀아보겠다는 서비스들의 신청을 받고 있다. 이들은 금융시장에 어떤 변화를 몰고 올 수 있을까? 시리즈로 짚어본다. 금융이 바뀐다. 알뜰폰 사업을 통한 금융통신 융합. 알뜰폰 사업자의 핵심 경쟁력은 가격이다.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유플러스 등 통신망을 보유한 사업자로부터 설비를 임대해 독자적인 이동통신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이동통신사 삼 사보다 낮은 사용료를 무기로 가입자를 늘려왔다. 하지만 성장세가 예전 같지 않다. 이천십칠 년에는 구십이만 명 늘었는데 지난해에는 사십육만 명으로 반토막 났다. 이통 삼 사가 점점 더 저렴한 요금제를 내놓아서다. 알뜰폰 업계는 덜 싸게 빌려달라고 아우성치고 이통 삼 사는 마뜩잖은 표정이다. 정부가 매번 임대료를 낮추라고 이통 삼 사를 어르고 달랜다. 알뜰폰의 자력갱생은 사실상 어렵다. 그런데 금융권에서 벌 만큼 버는 킬로바이트 국민은행이 앞날이 불투명한 알뜰폰 시장에 진출하려 한다. 금융위원회가 지난 일일 발표한 금융규제 샌드박스를 통해서다. 샌드박스란 어린이가 마음껏 놀 수 있는 모래놀이터처럼 신사업을 추진하는 기업의 일정 기간 규제를 면제해주는 제도다. 국민은행은 은행 고유 업무와 연관성 없는 알뜰폰 사업을 은행의 부수 업무로 인정해달라고 요청했다. 등호 스마트폰은 모바일 금융거래의 기본 인프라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은행의 모바일 뱅킹 등록 고객 수는 일억 육백칠만 명으로 사상 처음 일억 명을 넘어섰다.
오천백칠십만 명의 국민 전부가 최소한 두 곳 은행의 모바일 뱅킹에 가입한 셈이다. 십수년 전부터 시도된 통신금융융합 서비스가 매번 이렇다 할 성과를 못 냈지만 어느 때보다 가능성이 높아진 배경이다. 박형주 국민은행 디지털 전략부장은 일명 알뜰폰으로 불리는 엠비엔오, 가상이동통신망 사업자, 사업을 추진하면서 알뜰폰으로 불리고 싶지 않다고 말한다. 기존 알뜰폰처럼 가격 경쟁력이 전부가 아니어서다. 가격은 물론 고객의 생활 편의성 측면에서도 눈에 띄는 혜택을 제공할 자신이 있다는 목소리다. 국민은행은 엠비엔오 사업을 통해 독자적인 유에스아이엠, 유심을 고객들에게 판매할 예정이다. 유심의 국민은행 인증 정보를 탑재해 복잡한 본인 인증 절차 없이 은행은 물론 킬로바이트 금융그룹의 각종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한다는 구상이다. 등호 모바일 뱅킹은 날로 진화하지만 많은 시니어 고객들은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다. 인터넷 전문은행 고객 중 육십오 세 이상이 채 일 퍼센트에 못 미친다는 것은 노년층 디지털 소외를 드러내는 단면이다. 이들이 국민은행이 판매하는 유심을 스마트폰에 꽂으면 공인인증서는 물론 앱 설치, 각종 아워즈 인증, 신분증 촬영과 영상통화 등 본인 확인 절차 등의 큰 벽을 넘을 수 있다. 법인폰 사업자들과 국내 거주 외국인은 또 다른 타깃 고객층이다. 이들은 일상생활에서 널리 이용되는 휴대폰 본인 인증이 사실상 불가능했다. 휴대전화로 인증번호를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주민등록번호 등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유심에 탑재된 은행의 인증정보만 있으면 이런 불편이 해소된다. 국민은행은 통신비 역시 낮출 수 있을 것으로 자신한다. 유심에 탑재된 인증정보로 국민은행은 물론 킬로바이트 금융 각 계열사의 금융거래를 유도할 수 있고 여기서 얻는 수익을 활용해 요금을 깎아주겠다는 구상이다. 국민은행은 이통 삼사는 물론 주요 알뜰폰 사업자와 견줘도 경쟁력 있는 요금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다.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 에 민감한 젊은 층에 호소할 만한 대목이다. 등호 국민은행은 국군 장병 전용 나라사랑카드 이용자의 생활 방식에 특화된 통신 요금제를 내놓거나 유심 사용자를 대상으로 통신과 금융이 통합된 멤버십 포인트를 제공하는 아이디어도 구상 중이다. 또 통신요금 납부 이력으로 금융거래 이력이 없던 사회초년생 신파일러, 신파일러 고객들은 신용등급 향상 효과를 볼 수 있어 새로운 고객 유치 효과도 높다. 이와 함께 은행으로선 금융정보는 물론 통신정보를 활용해 킬로바이트 금융의 각종 금융상품을 추천 판매할 수 있고 보통 이 년인 스마트폰 이용 주기로 고객을 붙잡아두는 lock-in, lock-in 효과와 함께 연계 상품 판매와 수수료 수익도 노릴 수 있다. 단순히 이통 삼사와의 통신요금 차이의 수입 전부를 의존하는 전통적인 알뜰폰 모델이 아니라 특화된 콘텐츠와 부가서비스를 활용해 고객 편의성과 새로운 수익 모델을 동시에 노리는 엠비엔오의 본래 개념에 충실하겠다는 각오다. 변휘 기자 히노즈 골뱅이.